도 맛있지만 삼겹살도 맛있어요. 이게. 자, 봐요. 이렇게 입구자에 맛 밑자, 그러니까 이게 구미가 다른 제비추리는 소고기의 특수부위고 구미는 땡긴다. 지역명이 아니에요. 야, 이렇게 사장님 적, 즉석으로 예 무쳐준 거예요. 파무침 맛있겠죠? 아, 이게 <laughs> 사이드 반찬이 이렇게 많이 나요. 여기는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구미제비추리, 구미가 입맛이 땡긴다 이런 얘기예요. 예.
오늘 와가지고 다 줘.
자, <laughs> 손가락 안 나가게. 오, 한꺼번에 그냥 싹 들어가네. 아, 이런 것도 나와요. 이거 좀 맛있어. 이제 오겹살을 오늘 먹는 거예요. 자, 일, 이 등으로 오신 우리 호프 변 대장님이 딱 오늘 패션이 너무 좋아요. 아, 뭐 좋아요.
여, 여름이
아, 쨍 한번 해요. 쨍. 하더라도 쨍.
고생 많으시죠? <laughs>
와, 입니다. 삼십 년이니까 구십오 년도. 구십오 년도. 어. 아, 그런 거예요.
그러니까 그때 결혼했다고?
자, 이거 괜찮죠?
그래?
술 먹으면 이렇게 사장님 얘기도 다 나오고.
별로 별로 하고 싶은 생각도 없었는데?
자, 자, 이게. 자, 보죠. 괜찮죠?
아이, 아이, 아이.
아우. 음. 반가, 반가. <laughs> 야, 우리 다 만났어요. 다 만났어.
네.
자, 쨍!
좋은 날을 위하여.
위하여!
일주일 하면 다 주지, 한 사람만 줘.
이거는 차돌이네. 차돌이, 차돌이, 차돌 팔팔팔에 차돌. 차돌 맞고요.
요게, 요게 이 집에, 이게, 여기 뭐야, 이거?
제비추리? 제비추리 잡아요. 제비추리가 어느 거예요?
제비추리 안 팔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팔십팔 차돌이 되게 모든, 모듬으로 들어있는 거야.
그게 제비추리. 제비추리. 야, 이런 거는 소금에 찍어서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삼겹살처럼 넣으면 안 돼.
모듬으로? 양이 많지는 않고. 소주, 소주. 오래.
아, 야, 자, 차차, 오케이, 오케이.
이제 이제는 안 없어지네.
음에 멋있어요? 오메! <laughs> 미쳐버려! 자, 자, 야요.
우리 모임 건강을 위하여. 술 먹으면서 건강하자. 이거 좀 빨리 달, 달려서.
술 먹으면서 건강해.
여섯 시 전에 끝내야 되니까 빨리 달려.
우리는 술을 먹어야 건강한 거야.
<laughs> 오, 오늘의 화두는 일찍 끝내.
와, 와. 예. 차돌이니까 이 차돌 팔팔팔 잘 살기 위해서 요거를 소금장에 딱, 고기는 소금장에 한번 찍어가지고 이렇게.
아, 그래도 왜 여섯 시 전에 끝내? 왜 여섯 시 전에 끝내?
어?
아, 근데 우리 저 실장님은 우리 장님이 여기는 명이보다 계란주가 유명해.
음, 음. 계란주가 뭘까?
계란주로 오면은 그냥 너희들도 계란주.
오케이요.
어? 오, 나이스, 나이스.
오, 오, 우스가.